타작통, 타로의 작은 통장. <laughs> 여러분들 제 작은 ATM이 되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타로 불쌍하니까 1,000원 줘야지? <laughs> 저의 작은 ATM이 되어주세요, 여러분들. 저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고 돈을 빨아먹고 싶습니다. <laughs> 아, 가끔씩 내가 학고라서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을 해. 나 지금 한 몇천 명 보는 데서 저의 ATM이 되어주세요 이런 발언했으면 정말 <laughs> 약간 이 새끼 뭐지? 했을 것 같아, 다 같이. 타마단의 종신계약 덜덜. 그니까. 치료는 해드릴게요. 어? 친구가 모기짓 해서 빼먹은데요? 저도 모기짓 하게 해주세요. 저도 빼먹게 해주세요. 돈미새가 컨셉이구나 하고 넘어갈지도 몰라요. 진짜 돈에 미친 새끼인데 어떡하지? 찐인데, 컨셉이 아닌데. 아, 그치만 내가 좋아하는 걸 하려면 다 돈이 필요한걸. 마라탕 사 먹으려면 돈도 필요하고 게임하려면 돈 필요하고 그냥 애초에 살아가는데 돈이 다 필요한걸. 어쩔 수 없어요. 건어물 집량이라서 오히려 괜찮았을지도. <laughs> 건어물이라니. 돈은 항상 옳죠. 맞아요, 맞아요. 돈이 최고야. 돈이 진짜 최고예요.